안녕하세요. 나를 찾아서 강시바입니다.
김바니? 다들 연애 찐하게 하면 커플링 하나씩들 있으시죠? 그리고 찐하게 헤어지면 무용지물이 되는 커플링들. 이게 은근히 골치가 아파요.
헤어지고 쿨하게 팔아버리는 사람도 있지만 차마 버리지 못하고 서랍 속으로 추억 속에 넣어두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고백합니다. 그게 바로 접니다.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커플링을 팔아보려고 해요. 짜잔! 저는 반지를 네 개를 준비했어요. 연애를 좀 많이 해봤거든요. 그 중에 커플링 맞췄던 전남친은 총 두 명이네요. 이게 스무 살 중반에 사귄 놈이랑 맞춘 첫 번째 커플링이랑 두 번째 커플링이에요.
그럼 한 명이랑 반지를 두 개를 맞추셨네요?
네, 처음에는 가볍게 맞췄어요. 로이드에서 십사 케이로요. 그리고 이거는 한 일 년 정도 뒤에 헤어지고 다시 만날 때 제 기념으로 맞췄어요. 원래는 한 쌍에 오십만 원 정도 생각을 했거든요. 이 반지가 남친도 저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예산을 오버해서라도 구매한 거예요. 그래서 한 쌍에 한 팔십만 원 정도 했던 반지예요.
팔십만 원.
그때는 왜 이렇게 좋았는지 몰라요. 그때 당시는 이런 디자인이 흔하지 않아서 앞으로 이 디자인보다는 더 예쁜 커플링은 구매할 수 없겠다 생각까지 할 정도였죠.
이게 왜 그렇게 좋으셨어요?
자, 지금 보시면 이쪽이 로즈 골드고요. 이쪽이 샴페인 골드예요. 그래서 투톤이거든요. 네, 그때 당시는 이런 반지가 흔하지가 않았고 보면요, 이게 굉장히 두꺼워요. 무게감도 있고요. 지금 이 반지보다는 훨씬 두껍고 크기도 좀 있고 무겁고
그러면 이제 요 반지는 어디서 맞추셨죠?
모두 로이드예요.
아, 로이드, 로이드 십사 케이.
응. 네, 요즘에는 로이드로 커플링 잘 안 하죠. 사실 잘 안 하는데 그때는 맞아요.
우리 때 많이 했죠. 우리 때 많이 했어.
네. 네, 그래서 로이드에서 구매했던 반지입니다.
왜 얘가 훨씬 더 비싸죠?
아무래도 무게가 금 무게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지잖아요.
아, 그럼 중량이 얘가 더 많구나.
예예, 그쵸. 중량이 더 많고 가공도 훨씬 더 까다롭고요.
요 두 개의 디자인 다 직접 본인이 고르신 건가요?
네, 그때 당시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저랑 직업이 똑같은 디자이너였어요. 그래서 모두 원하는 디자인으로 골랐던 거죠.
두 분 다 디자이너시니까 좀 까다롭게 고르셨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 디자인 같은 경우는 보자마자 어, 이거다 싶을 만큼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아, 아, 요거 근데 상당히 보면 진짜 예쁩니다. 보시면은 여기 요 가운데에 어떤 마크를 기준으로, 큐빅을 기주-, 기준으로 왼쪽이 로즈 골드네요.
큐비.
딱 봐도. 그죠?
네.
오른쪽이, 아, 그래서 이 투톤이어가지고 아주 예뻐요.
샴페인 골드.
그리고 이게 안쪽을 보시면 갑자기 홈쇼핑처럼 돼버렸는데 <laughs> 이 안쪽에 보시면 이제 로이드 십사 케이라고 또 적혀져 있습니다. 요거는 따로 자료화면 나갈 거예요.
사람이 몇 마리야? <laughs> 진짜 어렵다.
정리를 해보면 이십 대 중반에 한 이 년 정도 만나셨고, 요거 한 얼마 차고 다녔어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죠?
모르겠네요. 한 반년?
반년 차셨고, 요 친구는 한 얼마 차셨어요?
한 일 년?
일 년?
네, 그래서 총 이 년 한 육 개월 정도 사귀었던 남자친구.
음. 요거는 십오만 원, 요거는 사십만 원. 그래서 이제 오십오만 원짜리 러브를 하셨다. 이 년 반 동안 <laughs> 저렴이 사랑을 하시고, 요 두 개는 우리가 알아봤고요.
아, 저렴한 사랑이었네요. 네.
요 두 개, 이게 근데 딱 보셔도 이 급이 다릅니다. 좀 아까 거랑 얘네들 비교해 보시면 거의 뭐 쪼꼬미죠, 쪼꼬미 얘네들.
같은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크기가 더 커졌어요.
음. 네. 그렇지, 보이시죠? 그래서 차례로 십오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이죠, 이게 육십만 원.
와, 사십만 원? 육십만 원.
네, 여러분들 사랑의 무게가 다릅니다. 요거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이 반지는 가장 최근에 사귀었던 남자친구랑 맞췄던 커플링이자 가장 안 좋은 추억이 있는 커플링이죠.
와,
엄청 두껍고 튼튼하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디자이너다 보니까 고르는 눈이 엄청 까다로워요.
이 딱 봐도 엄청 두껍고 이 디자인이 좀 다릅니다. 남자 여자 디자인이 좀 달라요. 그렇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가 알아보니까 커플링의 흔한 디자인이 아니라 약간 웨딩밴드에 가까운 디자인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금은방을 찾아도 돌아다녀도 이런 디자인을 찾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웨딩밴드랑 커플링은 뭐가 다르죠?
저도 사실 잘 몰라요. 근데 커플링 같은 경우에는 보통 막 꼬임이 있거나 큐빅이 왕따시만한 게 박혀있거나 그런 경우가 많긴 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것이 너무 싫었어요. 좀 심플하면서도 디자인이 깔끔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두껍고 좀 어느 정도 안정감 있는 그런 반지를 선호했는데 이게 주로 웨딩밴드에서 많이 보는 디자인이더라고요.
음. 그럼 여담이지만 그분이랑 결혼까지도 생각하셨나요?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제가 듣기로는 사귄 지 얼마 안 돼서 맞추셨다 들었는데
네, 사귀고 나서 한 오십 일 만에 맞췄는데요.
음, 불타오르셨구나.
어, 마음에 드는 반지는 대부분 백만 원 이상은 줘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남친이 오십, 그리고 저도 오십 이렇게 예산을 다시 잡고 골랐어요. 이 반지는 한 쌍에 백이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와, 그분이랑 안 좋게 헤어지자고 하셨는데 그게 무슨 얘기죠?
아, 구매할 때 저는 신용카드만 있어서 남친 쪽에서 먼저 현금을 인출해서 모두 비용을 냈고 며칠 뒤에 바로 크게 싸워서 헤어지자는 말이 나왔어요.
아,
서로 반지도 아직 못 받은 상태에서 반지값을 정리하기 위해서 제가 쿨하게 백만 원을 남친한테 그냥 입금을 해버렸고 그 뒤에 다시 화해하면서 남친이 자기 반지값인 오십만 원 정도를 저한테 다시 돌려주더라고요.
아, 양심이 있으시네요, 그래도.
근데 결론적으로 그렇게 맞춰놓고는 결국 한 달 뒤에 헤어졌습니다.
음. 나 그럼 이거 백이십만 원 주고 맞추셔서 한 달 끼고, 아유,
참 웃기죠? 오래 가자에 맞출 때는 그렇게 행복해하면서 사랑의 증표였던 것이 헤어질 때는 처치곤란.
아,
돈 아깝죠? 이게 뭡니까? 참 부질없게 느껴져요.
이거는 그러면 어디서 맞추셨어요?
이거는 종로 금은방을 다 돌아다니면서 이제 알아봤었어요. 그때는 참 행복했었습니다.
종로 금은방에서 육십만 원 주고 맞추실 정도면 그래도 꽤 진지한 관계였다고 생각이 드는데 참.
여러분, 이렇게 연애가 부질없습니다. 저는 이거 팔아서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 <laughs> 저는 이렇게 됐고, 시바님 반지는 뭐죠? 하나 들고 오셨네요?
저는 지금까지 제가 사귀면서 맞춘 커플링은 여기 하나가 유일합니다.
연애 많이 안 해보셨나요?
제가 순정파여가지고 <laughs> 제가 연애를 많이 못 해봤는데요. 이 커플링은 특이하게 전 여자친구랑 헤어지면서 맞춘 커플링입니다.
네?
가격은 개당 십삼만 원이어서 이제 한 쌍에 이십육만 원 정도 되고요. 순은입니다.
언제 구매하신 거죠?
요거는 올해 일월에 구매했고요. 가로수길에서 유행하던 캐주얼 디자인이었어요. 이게 이제 패션용으로도 그냥 껴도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아니, 근데 헤어지면서 맞췄다고요? 왜 헤어지신 거예요?
저랑 그 친구 둘 다 각자의 삶이 너무 힘들어서 저희가 마음의 여유가 없을 때 헤어졌어요. 근데 여자친구가 성격이 잘 퍼주고 착하고 순진한 편이어갖고 남들한테 상처를 많이 받으면서 살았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이제 헤어지는 날 제가 뭐라도 해주고 싶어서 옷도 사주고 액세서리도 사줬어요. 그때 이 반지를 이제 만지작거리길래 디자인이 이뻐서 이걸 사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그럴 바엔 커플링으로 하자 했습니다.
아니, 근데 헤어지는 날 그렇게 다 사주셨다고요? 얼마나 썼어요?
그때 제가 옷이랑 신발이랑 해서 백만 원 정도 flex 해버렸습니다.
여러분, 시바님은 호구였습니다.
그래서 강시바가 아니고 강호구.
<laughs>
요거 커플링 맞출 때 여자친구는 검지에, 검지에 맞췄고 저만 약지에 맞췄습니다.
아이고. <laughs> 네, 잘 들었습니다. 우리 이거나 팔고 맛있는 거나 먹읍시다.
요 애물단지들 처분하러 종로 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갑시다.